전국의 문화체육 관광 정보를 알려드리는 문화구석구석, 먼저 수도권입니다. 예술의 전당에서는 오페라 나비부인이, 남산예술센터 드라마센터에서는 연극 가해자 탐구, 부록, 사과문 작성 가이드가 무대에 오릅니다. 강원도의 축제극장 몸짓에서는 4월 라시에스타, 더블 베이시스트 성민제가 펼쳐지고 대전 시립무용단은 덕해, 나를 모른다 하오를 공연합니다. 영암 국제자동차 경주장에서는 록과 함께하는 전남 모터페스티벌 2017이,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는 리어왕, 누가 왕을 가장 사랑하는가가 무대에 오릅니다. 울산 문화예술회관에서는 울산 시립무용단의 태화연이 펼쳐지고 김해 문화의 전당에서는 2017 신춘음악회 공연이 있습니다.